아,
그래. 당연히 열 개만 주지. 한 개만 주는 것 같은데.
그
어. 여섯 개? 미리 따왔지. 자, 하나만 받아.
나는 지금
오케이. 왜? 그래, 무인도 아니지.
지금
음, 도로 하면은 역시, 아, 역시 서른도인데. 서른. 서른! 서른. 좋지? 그럴 줄 알았어. 서른, <laughs> 서른 섬? 아, 도지. <laughs> 좋아, 만족. 잘 부탁해. 동등하게 가야지. 소주? 소주? 아, 복숭아 주스야?
이제 뭐 하면 되지? 그럼. 나뭇잎? 음. A랑 에스티? 안녕. 뭘 숙이고 들어가야 돼? 라디오. 어떻게 밀어 이거? 어, 밀 수 있구나. 저리 가. 이건 뭐야? 이거 가져와. 어. 아. 저리로 가. 침대. 오, 멋있다. 아니, 아니, 하지마, 하지마. 아니, 일로 와. 왜? 나 저 구석으로 집어넣을 건데. 에이, 그냥 들어가라. 자야지, 자야지. 한잠 자자, 한잠. 어, 나도 피곤하네. <clears throat>
안,
그럼.
정고저 이나저리나 나게노 하루나노그 네오나는 가네 내가 정류대 하스이스가요 혼소 자유겐 흐름 정하르죠 진 호자서 바르고뇨 무그그외로 짓는 데가 오고요 그르게 다시내에 진지그가서지라 고그저를 고그서 집에서보다 정노그즈니 너무 고그자그고서그 민해요 이스스르 는그는 개정고가요 아무 그지 이게서는 호자서 받는 고그 다르게 가받는 겸이 그온지고르고요 다신이 있는 즈 만지구리 너로 일어나려 자 있는 그냥 교시와 호근진 서서 다시는 그아르를 주기를 그무 동나요.
음. 그치, 잘 안 해. 그치. 꿈인가? 음. 지금 몇 시? 일곱 시? 사십이 분? 잘 치네, 기타.
왜 깨우지? <clears throat> 아, 벌써 밤 하루 종일 잤네. 스마트폰 섬에서도 터지고. 어. 오, 잘 만들었네. 있지.
이래는 저당에서 어저민 사용기로 쓰라. 아하. 그거 하나. 자, 이주레
뭐, 집문서? 청, 아, 청구서.
하고요. 이거리 서리 스르고에 따르저서 저사레그야.
사만 구천팔백. 못내, 임마.
아. 아하. 아하하. 이거니는 문저서 아고로 이려스르다 인느로르리.
그럼.
어저는 해로리. 내일로 지난 것인 하지. 이리리여거니는 이리리는 정금레 마이르 르르르 메라리. 아하로. 너르마이리리로르 메리.
음. 사만 구천팔백. 알겠어. 음. 돈 벌어야지. 야호. 우편함. 선물. 선물 두 개. 뭐지? 작업대랑 닌텐도 스위치 작업대? 저 옆으로 한칸 가. 아니 이거 한 번에 밀어. 힘드니까. 작업대. 근처에 두긴 뭐야. 어. 작업대 내놔. 설치하는 게 아니구나.